나 이거 무섭잖아. 안녕? 안녕? 까꿍! <clears throat> 어머. <laughs> 어머. 이렇게 될 줄 몰랐네. 나 잭슨이었어. 나도 몰랐네. 나 퍼스트 블러드인 줄 알았는데. 저 봐봐요. 저 문워크 지리지 않았어요? 와우. 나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는 부금이 하나 있어요. 나 잠깐만. 나 이거 생각나는 부금이 하나 있어. 우하! 우하! <laughs> 아, 이거 봐봐. 생각나는 부금이 이거라니까.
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그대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. Yeah. 그대의 아름다운 그 미소가 나를 사로잡았지.
그러게 왜 찾는 걸까요?
Yeah.
우하! 우하!
Hey, 거기 그래 자기 원만하면 내게 오지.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함께 하지. Oh honey, oh baby, 좀 아름답기도 하지. 내게 오지.
얻어 걸렸다. <laughs>
나를 믿지. 절대 후회할 리 없지. 그대의.
잘 들었고요.